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시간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해드렸고요. 승일패 예상해드렸고, 자, 이번에는 이제 승무패 21회차 초벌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 준비하려면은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또 나름 일요일도 시간을 좀 많이 할애했습니다. 그만큼 준비를 많이 했고, 또 자료들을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뭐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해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조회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도 뭐 감사한 마음으로 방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 승무패 20회차는 1등이 2명 나왔습니다. 20회차는 조금 아쉬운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 21회차 다시 한번 EPL 7경기 또 라리가 7경기, 그래서 이번에도 봤듯이 무승부 어느 쪽에 무승부를 골라내느냐, 그리고 자, 이변을 어디로 잡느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뭐 객관적인 전략을 바탕으로 하는 또 그 승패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축구 승무패 21회차 1번 경기 에스턴 노팅엄 경기입니다. 에스턴 9위 승점 41점, 직전 경기 첼시에게 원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이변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상대 전적은 3승 2무, 에스턴이 조금 앞서 있고요. 홈 경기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7승 2무, 원정 5승 3무 6패. 주요 선수 오제 와킨스 그리고 루이스 선수가 있고요. 노팅엄 15위, 승점 27점, 시즌 6승 9무 13패, 직전 울버햄튼에게 홈에서 무승부, 상대 성적 좀 밀려 있고요. 홈 성적 5승 6무 4패, 원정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1승 3무 9패, 주요 선수 브레넌 존슨, 깁스 화이트. 그래서 지금 원정에서 노팅엄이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승이 1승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원정에서 힘든 경기를 보여줬고, 에스턴이 직전에 이제 첼시를 잡음으로써 뭐 분위기는 상당히 탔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한 경기가 더 있지만 그래도 현재의 흐름이라면은 뭐 에스턴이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 대신 이제 노팅엄이 한 번씩 원정에서 강팀과의 경기, 그리고 조금 열세인 경기에서 무승부를 한 번씩 가져갈 수 있는 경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승무 이렇게 한번 무승부 한 개 받치고 갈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승무 말씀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렌트포드 대 뉴캐슬 경기입니다. 브렌트포드 7위 승점 43점, 10승 13무 5패, 직전 경기 브라이튼에게 원정에서 무승부 1승 1무 3패, 홈성적 7승 6무 1패, 홈성적 좋고요. 원정 3승 7무 7패, 원정에서는 무승부가 많습니다. 자, 주요 선수 아이반 토니 그리고 음베모, 브렌트포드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것은 상당한 강점으로 보여집니다. 뉴캐슬 3위, 승점 50점, 13승 11무 3패. 올 시즌 뉴캐슬 끝까지 좋은 성적을 유지하면서 폼도 좋은 폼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홈에서 승리하면서 좋은 경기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도 3승 1무 1패를 앞서 있습니다. 홈 원정 나쁘지 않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다만 이제 원정에서 무승부가 6번 있다는 점은 약간의 그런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브렌트포드가 직전 원정에서도 브라이튼의 경기에서도 끈끈한 경기를 보여줬지만 최근에 뉴캐슬의 흐름, 그리고 뉴캐슬이 워낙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브렌트포드가 뉴캐슬에게 골을 기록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브렌트포드가 홈에서 패하는 경기, 그래서 뉴캐슬의 승리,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그 경기 풀럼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풀럼 12 승점 39점, 시즌 성적 11승 6무 11패, 미트로비치 선수의 부재 속에 본머스에게 원정에서 패했고요. 상대 전적 1무 4패를 좀 밀려 있습니다. 시즌 홈 성적 6승 4무 4패, 원정 5승 2무 7패. 그래서 이번 경기도 미트로비치 선수의 출전 여부가 풀럼 입장에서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웨스트햄 14위 27점, 7승 6무 14패, 사우스햄 홈에서 승리했고요. 상대 전적 4승 1패, 그리고 홈성적 6승 3무 5패, 원정 1승 3무 9패. 그래서 원정에서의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 사우스햄의 승리, 그리고 컨퍼런스 리그에서의 승리, 기운을 좀 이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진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풀럼의 홈에서 승리 가능성, 그리고 무승부 가능성까지 함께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경기는 승무 예상할 거고요. 다음 이제 네 번째 경기 토트넘 브라이튼 경기입니다. 자, 토트넘 5위 승점 49점, 15승 4무 9패, 직전 사우스햄에게 원정에서 무승부, 상대 전적 3승 2패, 홈성적 10승 4패, 원정 성적 5승 4무 5패, 주요 선수 케인 그리고 손흥민 선수 있습니다. 자, 브라이턴 6위, 승점 43점, 시즌 전적 12승 7무 7패, 직전 브렌트포드에게 원정에서 무승부, 상대 전적 2승 3패, 홈성적 7승 3무 4패, 원정 성적 5승 3무 3패. 자, 토트넘이 요번 경기 전에 오늘 새벽 경기 아마 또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 시점에는 뭐 감독 선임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홈 경기라면은 그래도 브라이턴에게 홈에서 조금 강점이 있는 토트넘, 그래서 홈에서 승리 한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홈승 가지고 갈 거고요. 다음 이제 다섯 번째 경기, 울버햄튼 첼시. 울버햄튼 13위 승점 28점, 시즌 전적 7승 7무 15패, 직전 경기 노팅엄 원정에서 무승부, 상대 전적 1승 3무 1패, 그래서 3무 승부가 있고요. 시즌 홈성적 5승 2무 7패, 원정 성적 2승 5무 8패. 예, 그래서 원정에서 약간 승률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 네베스 누네주 선수가 있고요. 첼시 11위 승점 38점, 10승 8무 10패, 직전 경기 에스턴의 홈에서 패했습니다. 충격적인 좀 패배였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무승부 3번 있고, 홈성적 6승 4무 4패, 원정 4승 4무 6패, 라힘 스털링, 하베르츠. 그래서 첼시가 조금 분위기가 좀 반등 기미가 있었는데 에스턴과의 경기에서 짐으로써 또 분위기는 조금 흐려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자, 울버햄튼이 첼시를 넘어선다? 조금 첼시의 전력이 약화됐다 하더라도 좀 힘들지 않겠나 그렇게 보집니다. 그래서 일단 무승부 쪽에 한번 강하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첼시 승, 그래서 무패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무패 예상해보고요. 자, 여섯 번째 에스파뇰 빌바오 프리메라리가 에스파뇰 17위 승점 27점, 6승 9무 12패, 직전 지로나에게 원정에서 패했고요. 상대 전적 1승 2무 2패입니다. 시즌 홈성적 3승 4무 6패, 원정 3승 5무 6패, 주요 선수 호셀로 브레이스웨이트 선수가 있고요. 빌바오 7위 승점 37점, 10승 7무 10패, 직전 헤타페에게 홈에서 무승부. 그래서 이 경기도 약간 뭐 홈에서 무승부 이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상대 전적 2승 1무 1패 앞서 있고요. 홈성적 6승 3무 5패, 원정 4승 4무 5패. 원정에서도 뭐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 산세트, 니코 윌리엄 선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 빌바오가 직전에 헤타페하고 홈에서 무승부를 거뒀다 하더라도, 자, 이번 경기는 뭐 에스파뇰의 홈 경기라도 빌바오가 원정에서 또 나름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 홈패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 이제 7번 소시에다 헤타페 경기입니다. 소시에다 4위 48점, 직전 경기 비아레알에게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상대 전적 2승 2무 1패 앞서고 있고요. 홈성적 6승 4무 3패, 원정 8승 2무 4패. 의외로 또 원정 경기력이 소시에다는 더 좋습니다. 주요 선수 소로스 알렉산더 그리고 구보 다케후사 선수가 있고요. 헤타페 14위 승점 30점 7승 9무 11패. 그래서 무승부가 좀 많고 그래도 꾸역꾸역 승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직전 빌바오에게 원정에서 무승부, 상대전적 1승 2무 2패 좀 밀려있다 말씀드렸고요. 5승 4무 5패 홈성적, 2승 5무 6패 원정성적, 주요 선수 위날 마요날 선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소시에다 직전에 비아레알에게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그래서 잘 연패를 당하지 않는 소시에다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 경기, 그래서 이 경기는 소시에다 홈에서 승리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경기는 홈스 가져갈 거고요. 다음 여덟 번째 레알 마드리드 비아레알. 일단은 뭐 길게 설명할 게 없는 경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2위 10승 5무 4패 승점 59점, 직전 바야돌리 홈에서 대패를 시켰고요. 상대전적 2승 2무 1패, 시즌 홈성적 9승 4무 지지 않고 있습니다. 원정 성적 9승 1무 4패, 주요 선수 벤제마, 비니시우스 주니어. 비아레알 뭐 순위는 6위지만 조금 레알 마드리드 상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레알 마드리드의 그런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래서 홈승 한번 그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바야돌리 마요르카. 바야돌리 16위 승점 28점, 시즌 전적 8승 4무 15패, 직전 경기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패했고요. 상대 전적 4승 1패 좀 앞서 있습니다. 홈성적 6승 2무 5패, 원정 성적 2승 2무 10패, 주요 선수 레온 메사 선수 있고요. 마요르카 자 12위 승점 33점, 뭐 그래도 올 시즌 홈에서 승점을 어느 정도 쌓아놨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승점을 쌓았습니다.
시즌 성적 9승 6무 12패, 직전 경기 오사수나 홈에서 무승부 0대0 생무였죠. 상대전적에서 1승 4패로 좀 밀려있고요. 홈성적 6승 4무 4패, 원정 3승 2무 8패. 제가 직전에 이강인 선수 또 국대 경기 치르고 또 컨디션 저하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역시 조금 그런 부분 나타났습니다. 마요르카 원정, 바야돌리 경기 또 상대전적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 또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선수가 마요르카가 원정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바야돌리드 원정에서 비록 레알에게는 패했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는 승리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홈승 그대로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10번째 다시 프리미어리그 리즈 그리고 크리스탈 경기. 리즈 17위 승점 26점, 시즌 전적 6승 8무 14패, 직전 경기 아스날 원정패, 상대 전적 2승 2무 1패, 홈성적 4승 5무 4패, 원정 성적 2승 3무 10패. 주요 선수 모레노 그리고 해리슨 선수가 있고요. 크리스탈 12위 승점 30점, 7승 9무 13패, 직전에 레스터에게 홈에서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승점 추가를 했고요. 상대 전적 1승 2무 2패 좀 밀려 있습니다. 홈성적 5승 5무 5패, 그리고 원정 2승 3무 8패, 원정에서의 성적이 홈성적보다는 약간 떨어지고 주요 선수 자하 그리고 에제 선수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뭐 리즈가 홈에서만큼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좀 전력을 유지하고 있는 편이고, 크리스탈이 원정에서 약세, 하지만 직전 레스터 홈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분위기는 조금 더 좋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치열한 공방전 끝에 무승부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번 경기는 무승부 예상하고요. 네, 다음은 11번째 다시 프리메라리가 베티스 카디스 경기입니다. 베티스 5위 승점 45점, 시즌 전적 13승 6무 8패, 직전 경기 성적 AT 마드리드에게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자, 상대 전적 3승 2무, 시즌 홈성적 7승 3무 3패, 원정 성적 6승 3무 5패, 주요 선수 이글레시아스 선수 그리고 카날레스 선수가 있고요. 카디스 15위 승점 28점, 시즌 전적 6승 10무 11패, 직전 경기 세비야에게 홈에서 패했습니다. 상대 전적 좀 밀려 있고요. 홈성적 4승 6무 4패, 원정 2승 4무 7패. 그래서 원정에서 좀 패가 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선수 소브리노 또 공곤다 선수가 있습니다. 베티스 직전에 원정에서 AT 마드리드에게 무승부를 얻었지만 이번 경기는 뭐 상대 전적의 우위 그리고 최근의 흐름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베티스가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베티스 홈승 가져갈 겁니다. 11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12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버풀 아스날 프리미어리그 경기, 리버풀 8위 승점 42점 12승 6무 9패, 직전 맨체스터 시티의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상대전적 3승 1무 1패, 리버풀이 좀 앞서 있고요. 홈성적 9승 3무 1패, 원정 3승 3무 8패, 주요 선수 누네스 그리고 살라 선수가 있습니다. 아스날 올 시즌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승점 69점, 시즌 23승 3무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리즈 홈에서 대승을 거뒀고요. 상대 전적에서 1승 1무 3패 좀 밀려있는데 홈성적 12승 1무 1패, 원정도 11승 1무 2패, 원정에서 그래도 2패가 있습니다. 자, 리버풀이 홈에서만큼은 뭐 어느 누구하고 해도 뭐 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홈에서 단 1패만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저는 이 경기는 뭐 무승부 쪽에 조금 힘을 실어보고 싶고, 아니면은 저는 리버풀의 홈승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순위차는 좀 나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리버풀의 홈구장이라면은, 안필드 구장이라면은 리버풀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3번째 경기, 알메리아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알메리아 18위 승점 27점 7승 6무 14패, 직전 경기 셀타기 원정에서 무승부 잘 했습니다. 2대2. 상대전적 1승 2무 2패 약간 밀리고, 홈성적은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7승 2무 5패, 그리고 원정에서는 0승 4무 5패, 원정에서 승리가 없다. 그리고 주요 선수 로베르토네 선수, 투레 선수가 있고요. 발렌시아 19위 승점 26점 7승 5무 14패, 한 경기를 덜 치렀고요. AT 마드리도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 조금 우세가 점쳐지고, 또 홈성적 6승 2무 5패, 원정 성적 1승 3무 9패, 주요 선수 에디손 카바니, 또 알메이다 선수가 있습니다. 자, 알메리아가 원정에서는 조금 힘을 못 썼지만 홈에서 7승 2무 그래도 굉장히 많은 승수를 따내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원정에서 1승밖에 거두지 못하는 상황. 올 시즌 발렌시아는 잘하면은 강등할 수도 있다. 현재로서 분위기가 그렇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 알메리아가 홈에서 승리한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강등권을 벗어날 수 있는 확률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자, 알메리아가 홈에서 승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그래서 홈승 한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라요 대 AT 마드리드. 자, 라요 8위 36점 9승 9무 8패, 직전 경기 지로나에게 홈에서 무승부, 상대 전적 1무 4패 많이 밀려 있습니다. 홈성적 5승 5무 3패, 원정 성적 4승 4무 5패. 그래서 올 시즌은 다른 시즌보다는 홈에서의 성적, 원정 성적이 그렇게 편차가 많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선수 카메요 그리고 팔라존 선수가 있습니다. AT 마드리드 3위 54점, 뭐 평균적인 항상 그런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요. 시즌 전적 16승 6무 5패, 직전 경기 베티스에게 홈승했습니다. 상대 전적도 앞서 있고 홈성적 8승 3무 3패, 원정 8승 3무 2패. 그래서 홈 원정 가리지 않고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라요가 홈에서 그래도 경기 끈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또 강팀과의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는 경쟁력을 유지한다. 그렇게 보시면은 무승부 가능성도 있고 또 A팀아들이 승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경기는 무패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21회차 초벌에서 14경기 말씀드렸고요. 주중에 경기가 있습니다. 주중에 경기가 있는 팀들도 있고 없는 팀들도 있지만 일단은 있는 팀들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부상 선수까지 확인 체크해가지고 제 금요일날 또 아니면 목요일날 저녁에 최종 예상 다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번의 방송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화요일 경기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